다음 시청자분 유튜브 채팅창에 웰군님께서 안녕하세요. 현대차 20만 5천 원의 비중 10%입니다. 떨어지면 더 매수하려고 하는데 어느 선에서 추가 매수하면 좋을까요? 오늘 주가는 1.2%가 하락하면서 20만 원 선 아래입니다. 추가 매수는 얼마가 좋을까요?
예, 이 현대차의 경우는 추가 매수가 충분히 가능한 그런 종목이다라는 판단입니다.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뭐 지금 실적 부분들이 작년보다 올해 1분기가 나아진 기업들이 그렇게 크게 많지가 않습니다. 근데 뭐 가장 좀 실적이 많이 좋아진 그런 기업 중에 하나가 현대차이기도 합니다. 또 여러 가지 뭘 되게 잘 하는 것 같아요. 뭐냐 하면 이 전기차 쪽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미국 쪽에서 뭐 공장 짓고 뭐 그렇게 하면서 수혜를 받을 거고요. 또 뭐 이 수소 연료전지 관련해 갖고 중국 쪽에다가 또 공장을 이렇게 짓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수소차 같은 경우는 세계에서 뭐 현대차가 도요타하고 같이 뭐 1위 거의 뭐 가장 원톱이다라고 보셔도 돼요. 자, 전에는 도요타가 났었는데 지금은 현재는 현대차가 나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 수소차 같은 경우는 이 나중에 보게 되면 지금 중대형 뭐 이런 차들 쪽으로는 화물차 쪽 이런 쪽은 아마 수소차 쪽으로 갈 수밖에 없을 거예요. 왜냐하면 그 전기차 배터리가 워낙 무겁기 때문에 그 화물차 밑에다 싹 다 깔아야 되는데 그렇게 해갖고는 제대로 효율이 나질 않습니다. 자, 그런 부분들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이 수소차 같은 경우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나중에는 이쪽으로 간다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여러분들 전기차 뭐 2차 전지 쪽도 그렇고 2015년도 주가 한번 보십시오. 뭐 그때부터 시작해갖고 굉장히 낮은 가격이었어요. 근데 어마어마하게 상승이 나왔죠. 이것도 뭐 지금처럼 뭐 이렇게 쭉쭉 이렇게 올라온 거 아닙니다. 올랐다 빠졌다 올랐다 빠졌다 뭐 이런 궤적을 그리면서 그렇게 올라왔는데요. 이 수소 쪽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다라는 생각이에요. 그래서 수소 연료전지하고 관련되는 뭐 기업들, 뭐 현대차나 또 뭐 부품 쪽들 이런 쪽들도 있죠. 그런 쪽에는 미리 좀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관심을 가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고요. 자, 이 현대차 추가 매수는 지금 우상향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종목들은 62평선을 잘 안 깹니다. 지금 62평선은 19만 1,000원, 19만 2,000원 근처 정도에 있네요. 자, 그래서 요게 조금 조금씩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뭐 조금 넉넉하게 잡아서 19만 5천 원 아래 정도 구간, 뭐 한 19만 3천 원 정도면 참 좋겠는데요. 그 정도 구간에서는 충분히 매수 가능하다라는 생각이고요. 일단 추가 매수 가격은 19만 3천 원 정도, 또 19만 5천 원 아래 구간이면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. 자, 추매는 요 정도 선에서 하시고 조금 긴 관점으로 들고 가시면 좋겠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목표가는 어느 정도로 주시겠어요?
자, 일단 뭐 현대차 같은 경우도 일단 목표가를 지금 오늘 여기 고점을 지금 이번에 찍은 고점이요. 이것도 딱 전에 2021년도 고점 근처에서 밀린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매물대가 존재한다라는 얘기고 이거는 뭐 돌파가 가능하다라는 생각입니다. 그 돌파가 된다라면 뭐 한 24만 원 정도까지 가능하겠다. 뭐 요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현대차 전기차 공장을 곳곳에 미국과 또 우리나라까지 짓고 있고요. 수소 연료전지 공장을 중국에 건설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. 전기차에다가 수소차까지 가야 할 미래라면 중장기적인 관심 필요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고요. 19만 3천 원에 추가 매수 가능하고 목표가는 24만 원 제시했습니다.